도현이 먹방이에요. 먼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을 누른 사람은 이거 1+1을 줄 거예요. 눌리신 사람은 1+1에 우리 집에 와주세요. 이제 먹어볼게요. 저희 속엔 강아지가 있어요. 저희 강아지 어때요? 맛있겠죠? 네, 맛있네요.
강아지 이름은 뭐예요?
저희 강아지 이름은요, 호피그라고 이름 지어줬어요.
호피그예요?
네, 같이 먹어볼게요.
네, 맛있게 먹어주세요.
기분 좋죠, 네. 기분 좋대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강아지도 먹어볼게요. 냠냠냠. 강아지가 맛있대요. 나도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무슨 맛이에요?
초콜릿 맛이 나요.
초콜릿 맛이 나요? <gasps> 달고 맛있겠다.
그리고 부드러워요. 맛있는데요?
부드럽고 맛있어요.
네, 맛있긴 해요. 마지막에 이런 장난감들도 열어볼 거예요.
네. <laughs>
맛있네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그 안에 캐릭터 뭐 있는지 보여주세요.
다 먹을 거예요.
그럼 방송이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그건 무슨 주스예요?
이거는요, 복숭아예요.
복숭아 주스예요?
맛있네요.
맛있는 표정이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맛있네요. 기분도 좋아요. 한번 강아지도 호피그도 먹어보세요.
기분도
맛있네. 맛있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이거 한 개 더 먹어보겠습니다.
똑같은 과자 아니에요?
똑같은 과자인데 요플레 먹어보겠습니다.
네. 요플레는 뚜껑이 맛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뚜껑에 묻어있는 건 어떻게 먹을 거예요?
먹어야 돼요. 저희 좀 뜯어주세요.
자,
아직이 내가 다 먹어서.
요플레도 맛있을까? 맛있네요.
요플레 무슨 맛이에요?
요플레는 생크림 맛이에요.
생크림 맛이에요? 부드러워요?
네, 상큼해요. 생크림해.
상큼해요? 생크림이 상큼해요?
맛있네요. 이제 다른 것도 먹어봅시다. 맛있네요. 아까 먹은 게.
그만 찍을까?
응? 맛있네요. 이거 생크림을 찍어 먹으면 맛이 없다고 했는데요?
근데 맛있어요? 누가 맛이 없다 그랬어?
난 내 상상력으로 맛이 없다고 생각했어.
맛이 없다 생각했는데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아직 안 찍어 먹어가지고 몰라.
찍어서 먹어봐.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더 맛있어요?
약간 찐데? 약간 써.
쓰다고?
같이 섞어 먹으니까 맛있어.
음.
한번 음료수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끄봐. 찍어. 찍어.